하나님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함께 나누는 하나님 말씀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생명의 생가 백오십사 페이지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합니다. 그 성은 네모가 반듯하여 길이와 너비가 같은지라. 그 갈대자로 그 성을 측량하니 만 이천 스다디온이요 길이와 너비가 높이가 같더라. 그 성곽을 측량하매 백사십 규빗이니 사람의 측량 곧 천사의 측량이라. 그 성곽은 벽옥으로 쌓였고 그 성은 정금인데 맑은 유리 같더라. 그 성의 성곽의 기초석은 각색 보석으로 꾸몄는데 첫째 기초석은 벽옥이요, 둘째는 남보석이요, 셋째는 옥수요, 넷째는 녹보석이요, 다섯째는 홍마노요, 여섯째는 홍보석이요, 일곱째는 황옥이요, 여덟째는 녹옥이요, 아홉째는 담황옥이요, 열째는 비취옥이요, 열한째는 청옥이요, 열두째는 자수성이라. 그 열두 문은 열두 진주니 각 문마다 한 개의 진주로 되어 있고 성의 길은 맑은 유리 같은 정금이더라. 아멘. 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본문은 이제 사도 요한이 본 이 새 예루살렘 성의 건축 설계도와 이제 이 재료를 이제 잘 설명해주고 아주 상세하게 이제 묘사해주고 있는 이제 그런 부분인데요. 어, 마치 건물의 설계도와 이 마감재를 소개하듯이 이 천국의 압도적인 그 규모와 화려함, 이것에 대해서 이제 굉장히 잘 묘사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내용을 먼저 간단히 살펴보면, 천사가 이제 금으로 된 갈대를 가지고 지금 이제 이 성을 쭉 재봤어요. 이 재보니까 그 모습이 인간의 상식을 뛰어넘는 너무나도 웅장한 모습을 가지고 있었다는 겁니다. 자, 성의 바닥은 이 네모 반듯한 이 정사각형이었고 길이와 너비가 각각 만 이천 스다디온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이 만 이천 스다디온은 지금으로 따지면 약 한 이천이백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길이가. 그래서 이제 뭐 비행기를 타고 간다라고 하면 한국에서 한 베트남 하노이 정도가 한 이천이백 킬로미터 정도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길이죠. 자, 이것은 어마어마한 크기라고 할 수가 있는데, 근데 이게 더 놀라운 게 여러분, 이 바로 높이입니다. 이 너비, 길이, 높이가 다 만 이천 스다디온이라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이 새 예루살렘 성은 이제 가로, 세로, 높이가 지금 완벽하게 같은 이제 거대한 정육면체의 형태를 이제 띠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것은 이 성이 어디에도 전혀 흠 잡을 데가 없는 이제 완벽한 그렇게 균형 잡힌 곳이다라는 것을 우리들 가운데 잘 나타내주고 있는 이제 그런 모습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천사가 또, 천사가 또 이 성벽의 두께를 재보니까 이 백사십사 규빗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게 약 두께가, 성벽의 두께가 한 육십오 미터 정도 된다는 거예요. 두께가 어마어마하죠. 또 이 성곽의 재료는 벽옥이다 라고 이렇게 말하는데, 이제 벽옥이라는 이제 맑은 이 푸른 보석으로 이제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성 전체는 뭐로 되어 있냐? 이 정금으로 되어 있다라고 하는데, 한마디로 지금으로 말하면 이제 순금을 이야기하는 거죠. 온 순금으로 이 성 전체가 이제 뒤덮여 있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들이 아는 근데 이 불투 이제 불투명한 이제 우리들은 이제 금을 보면 노란 금을 우리들은 많이 보잖아요. 뭐 백, 백금도 있지만 보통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그런 금을 보는데, 여기에서 지금 말하는 건 그런 금이 아니라 마치 맑은 유리처럼 속이 투명하게 비치는 그런 순금입니다. 자, 이것은 그곳에 거하게 되는 성도들의 순결함과 하나님의 이 영광이 막힘없이 투과되는 상태를 이제 잘 보여주고 있는 이제 그런 모습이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뒤를 이어 이 거대한 성벽을 받치고 있는 이 열두 개의 이제 이 기초석은 이제 그야말로 이 어찌 보면 막 보석이 막 쭉 나열되어 있는데, 이 보석의 이 뭐라 그래야 되나, 이 전시장을 방불케 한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각 기초석마다 이 다른 보석으로 쭉 꾸며져 있어요. 거기에는 뭐 벽옥도 있고 뭐 옥수도 있고 뭐 열두 개가 막 지금으로 말하면 뭐 사파이어, 뭐 에메랄드, 뭐 홍마노 막 이런 거 이제 열두 가지가 막 거기 보면 이제 층층이 막 빛을 발하고 있었습니다. 이 기초석들 위에는 어린 양의 열두 사도의 이름이 거기에 쭉 기록되어 있고, 또 성의 입구인 열두 개의 문에는 더 신비로운 모습이 되어 있는데, 이제 진주가 막 이렇게 조금 조그만 게 박혀 있는 게 아니라 그 문 하나 자체가 통 진주로 되어 있는 이제 그런 이제 거대한 진주로 만들어져 있는 이제 그런 모양이 되어 있었어요. 그리고 성 안에 넓은 길은 성 본체랑 똑같이 그냥 순금으로, 그냥 정말 맑은 유리 같은 순금으로 다 포장되어 있어서 하나님의 영광이 그곳에서 온 거리에 반사되어 눈부시게 빛이 나고 있었습니다. 자, 이것이 오늘 본문이 소개하고 있는 이 새 예루살렘 성의 설계도와 재료예요. 이 사도 요한이 본 이 환상이지만 이 새 예루살렘 성, 앞으로 우리들 가운데 도래하게 될 이 천국에 대해 굉장히 소망이 있지 않습니까? 이 거대한 곳을 우리들이 이제 살아가야 될 그곳인데, 참 이곳을 우리가 누리게 될 그 장소라고 생각하면 정말 너무나도 황홀한 그런 은혜를 또 받게 됩니다. 여러분, 결론적으로 오늘 본문은 이 새 예루살렘 성은 인간의 언어로 표현할 수 없는 너무나도 귀한 것들, 또한 가장 거대하고 순결한 재료들로 지어진 이제 완벽한 처소라는 것을 지금 우리들 가운데 잘 보여주고 알려주고 있는데, 이러한 내용을 통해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 두 가지만 좀 여러분들과 함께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십육 절을 보면 새 예루살렘 성의 모양에 대해 너무나도 잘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자, 그 성은 네모 반듯하여 길이와 너비와 높이가 같다라고 말씀합니다. 한마디로 이 새 예루살렘 성은요, 길이와 넓이와 높이 이게 똑같은 정육면체 모양, 한마디로 이 큐브와도 같은 그런 모양이다라는 건데, 이것을 보통 뭐라고 이야기하냐? 정입방형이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정입방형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자, 정입방형이라는 것은 균형, 또 안정, 흠이 없는 이 완전함을 지금 상징을 한다라는 거죠. 한마디로 이 새 예루살렘, 이 새 예루살렘은 균형도 안정 있고 또한 어떠한 그 흠도 없는 그런 완전한 곳이다라는 것입니다. 이 구약 시대에도요, 이 정, 하나님의 이 임재를 상징했던 곳이 바로 성막이었잖아요. 이 성막과 이 성소와 그 지성소가요, 바로 이 정입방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똑같이. 자, 그래서 결국에 이 새 예루살렘 성은 모자람이나 흠이 없는 이 완전한, 이 완전 무결한 곳이다라는 것을 우리들 가운데 상징적으로 지금 나타내주고 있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자, 근데 보세요, 여러분들. 이 세상은요, 아무리 좋은 곳이라고 해도, 야, 야 저거 너무나도 좋다, 너무 천국 같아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곳이라고 할지라도 밝은 면이 있는 반면에 어두운 면이 있습니다. 그곳은. 또한 굉장히 풍족한 면이 있는가 하면 또 하, 뭔가 굉장히 부족한 면도 있어요. 세상은 우리가 보면 또 선한 면이 있는가 보면 또 악한 면도 있고, 밝은 면, 뭐 어두운 면, 다 이 세상은 그렇게 이제 정반대 두 가지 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무리 잘 살고 살기 좋은 나라라고 할지라도, 굉장히 부강하고 뭐 전 세계에서 가장 잘 사는 나라라고 할지라도요, 그 나라에도 보면 인종차별도 있고 또 부와 빈이 있고 또 다양한 문제가 발생하고 있는 것을 우리들은 지금도 봅니다. 이 세상이 그래요. 이처럼 이 세상은 양지와 음지, 선과 악이 있고 또 흠이 많은 양면성을 지니고 있는 게 바로 이 세상이다라는 겁니다. 근데 그렇지만 대종말 이후에 우리들, 우리들 가운데 임하게 될 이 하나님의 나라인 이 새 예루살렘 성은요, 이 세상과는 차원이 다른 곳으로서 그곳은 완전 무결한 곳이고 거룩하고 흠이 없는 하나님의 완전한 속성이 그대로 반영된 정말 완전한 곳이다라는 것을 지금 우리들 가운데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은 <clears throat> 절대로 완전하지 못한 이 세상에 미련을 두고 살아갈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우리는 우리들 가운데 앞으로 주어지게 될 곳이 어디냐? 정말 흠이 없는 완전한 곳이 우리들 앞에 주어지게 되고 정말 놀라운 곳이 앞으로 우리들 삶 속에 주어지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이 완전무결한 새 예루살렘 성을 소망하면서 날마다 거룩하고 흠이 없는 삶을 살아가고자 이 땅에서 정말 힘쓰고 애쓰는, 그렇게 노력하는 삶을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현재 고난이 우리 가운데 있다라고 할지라도, 어려움이 나에게 지금 찾아왔다라고 할지라도 절대로 낙심하거나 낙망하지 말고 여러분 그거 잘 이겨내심으로 앞으로 우리들 가운데 주어지게 될 이 새 예루살렘, 이 새 예루살렘 성에서 정말 많은 것을 누리게 될 그 모습을 기대하고 소망하며 날마다 기쁨 가운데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십팔 절부터 이십일 절을 보면 이 새 예루살렘을 건축하고 있는 또 이제 기초석들, 이 보석들에 대해서 쭉 나열을 하고 있는 걸 보게 됩니다. 자, 근데 여러분 이것은요, 사실 상징적인 표현입니다. 상징적인 표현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여기에 나온 이 재료를 보면 이 세상에서 가장 고귀하고 찬란한 보석들입니다. 자, 이것은 하나님의 도성은 이 새 예루살렘의 백성이 된 우리 성도들도 빛나는 이 보석과 같은, 이렇게 찬란한 보석과 같은 이 고귀하게 찬란하게 될 것이라는 것을 상징적으로 지금 나타내주고 있는 것인데요. 사실 이 세상의 것으로는 어떠한 것도 이 새 예루살렘을 표현할 방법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당시에 가장 좋은 보석들, 표현할 수 있는 가장 그런 것들, 좋은 것들로 지금 표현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상징적인 그런 표현인데, 그러다 보니까 이 세상에서 여러분 이런 찬란한 보석들을 언급함으로 새 예루살렘에서의 성도들의 삶이 얼마나 존귀하고 영화로운지를 지금 우리들 가운데 상징적으로 표현해주고 있는 겁니다. 우리의 삶이 여러분 그렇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그곳에 가면 여러분들의 삶이 존귀해지고 영화로워질 것이다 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은 장차 우리들에게 임하게 될 이 영광과 존귀를 꼭 소망하는 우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예. 우리는 늘 저 하늘의 그 소망을 붙들고 살아가야만 이 땅에서 이 고난과 이 어려움들을 이기고 역경을 이기고 우리 삶 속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기쁨과 감사가 차고 넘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이런 소망이 없으면 우리가 어떻게 이 땅에서 고난당하면서 어려움 당하면서 그 믿음을 지키겠습니까? 우리 가운데 도래하게 될 이 새 예루살렘, 이것을 우리가 간직하고 늘 마음속에 간직하고 살아갈 때 우리가 소망이 있고 지금 내 삶 속에 찾아오는 그 어려움, 고난, 질병, 아픔, 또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고 있는 그런 억울함들, 손해들 우리가 다 극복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자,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은 장차 우리들에게 임하게 될 이 영광과 존귀를 소망하는 꼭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근데 우리 가운데 명심해야 될 것이 있어요. 그게 뭐냐? 장차 있을 새 예루살렘에서의 우리의 삶이 영화롭고 존귀하다고 해서 이러한 삶이 그곳에서만 국한되어진다라는 생각을 우리가 잠깐 내려놔야 됩니다. 여러분, 분명히 새 예루살렘에서의 우리의 삶은 영화롭고 존귀한 것이지만요, 그것이 우리 성도들인 현재 이 땅에서도 영화롭게 존귀하게, 우리의 삶이 이 땅에서도 영화롭고 존귀해져야 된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꼭 기억하고 그 삶을 여러분 붙들고 살아가셔야 됩니다. 우리의 삶이 그러한 삶이 이 땅에서도 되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들은 늘 가끔 이런 얘기 하잖아요. 이, 천, 이, 이, 이 땅에서의 삶도 천국이 되어야 된다. 우리가 천국 갔을 때만 행복하면 안 되잖아요. 이 땅에서도 우리가 존귀하고 영화로운 자가 되어서 기쁨과 행복을 누리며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됩니다. 늘 고난만 받고 괴롭다고 거기 가서 누리는 거, 그런 삶이 될 수도 있죠, 인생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그러나 하나님은 그걸 원하시지 않습니다. 이 땅에서의 우리의 삶이 존귀하고 영화로워 또 우리가 행복하게 신앙을 또 지키며 하나님의 길을 걸어가기를 하나님께서는 원하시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그런 국한된 생각을 버리고 이 땅에서도 우리가 존귀하게 영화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우리가 그런 삶을 살아가야만 우리의 삶을 통해서 이 땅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게 되고요, 하나님 나라를 증거하는 참된 길을 우리가 걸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괴로워하고 고통받고 이런 모습들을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보면, 야, 하나님 믿고 그렇게 힘들 거면 뭐하러 믿냐 이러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정말 존귀한 자로 영화롭게 정말 다양하게 많은 것을 누리면서 기쁨 가운데 살아가면 그 사람들이 그것을 보면서 얼마나 도전이 되고 또 그것을 통해 영향력을 받고 정말 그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길, 그 길로 따라오지 않겠습니까? 그럴 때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되는 거고, 또한 그걸 통해 이 땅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고 우리를 통해 선한 영향력이 흘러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미 천국의 시민권을 획득한 저와 여러분들은 이 땅에서 천국의 시민으로서 살아가고자 꼭 날마다 힘쓰고 애쓰는, 그렇게 노력하는 꼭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라고요. 현재 나의 삶이 어려움과 괴로움 가운데 있다라고 할지라도 내가 앞으로 새 예루살렘의 주인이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고 자녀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심으로 자부심 가지고 이 땅에서 믿음 지키며 하나님 말씀 온전히 순종해 진짜 복, 진짜 평안, 진짜 기쁨을 마음껏 누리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들이 하나님의 구원받은 자녀로서 이 땅에서 당하는 그런 고난과 어려움들 꼭 잘 이김으로 우리들 가운데 주어지게 될 새 예루살렘에서 많은 것을 누리는 그런 삶 살아가게 하시고, 천국의 시민권자답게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며 거룩하게 존귀한 삶을 살아가고자 힘쓰고 노력함으로 이 땅에서 하나님 영광 돌리며 선한 영향을 끼치는 그런 복된 길 걸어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 두란노교회와 담임 목사님의 사역과 건강 위에, 또 몸이 아파 힘들어하고 고통받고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회복과 치유 위에, 이 나라의 민족과 대학 입시를 준비하는 우리 모든 학생들, 그리고 오늘 있을 목장 예배와 이 시간들 여러분들 가지고 나오신 각자의 기도 제목 가지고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새벽 깨워주시옵시고 변함없는 은혜로 주님 바라보며 오늘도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이 새벽에도 하나님 귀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다시금 우리 가운데 소망과 또 희망을 주시니 감사하며, 하나님 또 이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통해 붙들고 기도하며 나아갈 때 이 자리 가운데 우리 각자의 성도들의 심령 가운데 뜨거운 열망이 차고 넘치게 하시고 하나님 주시는 그런 소망과 희망과 놀라운 은혜가 다 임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들 하나님의 구원받은 자녀로서의 열망이 있습니다. 그런 어려움들, 그런 고난, 그런 상처들 잘 이김으로 우리들 가운데 주어지게 될 그 새 예루살렘 하나님 많은 것을 누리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붙들어 주시옵시고, 특별히 하나님 주신 형제와 함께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의 말씀 온전히 순종하는 삶 살아가고 거룩하고 존귀한 자로서 그런 복된 길 걸어가는 하나님, 하나님 영광 돌리며 이 땅에서 많은 사람에게 선한 영향을 끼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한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 속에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렇게 일하실 주님을 기대하며 주 앞에 나아갑니다. 오늘 아버지 이 새벽에도 그런 마음 가지고 간절함을 기도하며 나가는 이 자리 가운데 놀라운 은혜와 능력이 임할 수 있도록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시고, 하나님 주신 은혜를 온전히 바라보며 더 비전 속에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픈 자들, 병든 자들 있습니까? 하나님 치료하시고 만지시고 회복시켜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부어주신 그 은혜를 온전히 바라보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어려움 속에서라도 하나님 힘내는 수 있도록 인도하시옵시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간절한 믿음의 길 걸어가는 아버지 이 새벽에도 간절함으로 하나님 은혜를 주님 드림으로 아버지 놀라운 응답과 이겨내는 그런 삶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우리들이 많이 소망하고 간절함으로 하나님 바라보며 하나님 일하시는 주님 온전히 바라보며 믿음의 길 걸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시고, 오늘도 아버지 이 나라 이 땅에 남은 자들과 이 놀라운 성령의 기름을 충만하게 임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부으신 그 은혜를 기대하며 다시 회복시켜 주시는 은혜를 바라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 가운데 하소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하나님 세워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목사님 하나님 이 땅에 나아가는 성경을 다시 한번 은혜가 임하시는 수 있도록 아버지 세계적으로 다들의 마음을 하나님께 자유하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믿음을 지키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믿음을 세우고 다시 하나님의 믿음을 세워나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세워주시고 지켜주시고 다시금 세워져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여 아버지.